이거 다 알죠? 뭐 뉴스에서 하도 많이 나오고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떠들고 하니까 다 아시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공급을 억제하고 공급을 확대하는 정책이 있고 수요를 확대하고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 이렇게 네 가지로 정책적으로는 풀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선택한 것은 네 가지 중에서 억제 정책, 집을 사지 못하게 하는 정책을 펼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627 대책은 수요 정책 중에서 확대 정책이 있고 억제 정책인데 수요를 억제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책이 나오자마자 지금 각종 언론, 뉴스에서 뭐라고 해요? 집값 떨어졌다, 이재명이 통했다, 뭐 이 정책이 적절했다, 지금 꼭 필요한 정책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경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여기서 대전제는 수요 억제 정책으로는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인한 부동산 가격을 잡을 수 없다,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 말로는 여러분이 가슴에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많은 미술품들이 있어요. 그죠? 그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피카소가 그린 그림이에요. 피카소가 죽었어. 그럼 이 그림은 어떻게 돼요? 그림값 어떻게 돼요? 엄청 올라. 그죠? 근데 그 피카소가 죽은 상태로 그 가격이 올랐는데 이거를 향후 10년 동안 사고 팔고 할 수가 없대. 그리고 한 번 샀던 사람은 살 수 없고 절대 사고 10년 동안은 거래를 못하게 한대. 한 번 사면 10년 동안. 수요 억제책이죠. 그럼 이 그림값이 올라요, 안 올라요? 당연히 오르는 거야. 사고 팔지 못하게 한다고 해서 집값이 안 오르냐고. 여러분이 이거를 까먹으면 안 돼. 뭐 자산은 뭐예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채권도 마찬가지고 토지도 마찬가지고 주택도 마찬가지예요. 자산은 화폐가치 하락의 헤지 수단인 거지 이게 오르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우리는 주식이 오른다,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 비트코인이 오른다 표현하지만 오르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얘기하면 화폐가치 하락에 헤지를 할 뿐이에요. 그 이상의 의미가 없는 거야. 그거를 까먹으면 안 돼. 그렇다면 사고 팔고를 못하게 하면 기존에 갖고 있는 사람은 원래 이거 1년만 갖고 있다가 1억만 먹고 빠질 생각이었는데 강제로 10억을 먹게 된 거야. 이거 샀어 내가 그림. 근데 작가가 죽었네? 그거 올랐어. 팔려고 했어. 그때 10년 동안 못 판대. 아이씨, 뭐 10년 동안 나 그림 좋아하지도 않는데 창고에 넣어놨어. 근데 10년 뒤에 팔 수 있을 때가 됐잖아. 그럼 꺼내. 얼마요? <gasps> 100억이라고요? 와, 나 돈 벌었다. 이거예요. 수요 억제책을 부동산에 쓰게 되면 이거예요. 왜 작가 사망시라고 써놨냐면 우리나라 지금 현재 아파트 공급이 사망했으니까. 공급은 사망했다니까. 기존 작품들만 남아있는 거야. 피카소가 만약에 살아나가지고 그림을 막 다시 또 그려. 근데 옛날에는 1년에 하나 그러는데 요즘에는 AI도 발달하고 기술도 발달하고 하루에 100개씩 그려. 아파트 가격, 이 그림값이 어떻게 돼? 폭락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기존의 아파트가 작품이고 작가는 공급인데 작가가 죽었어. 그럼 기존 작품 중에서 가장 훌륭하게 평가받는 작품들 있죠. 근데 걔네를 못 사게 해놓은 거야. 대출, 수요 억제책. 그럼 걔네를 못 사게 해놓으면 그 아파트 값이 떨어질까 오를까? 그치, 오르는 거야. 그러면 나는 5억만 벌고 나가려고 했던 사람이 얼마를 벌게 돼? 50억을 벌게 되는 거야. 강제로 돈이 벌려버리는 케이스지. 나는 삼성전자 10%만 먹고 팔아야지 하고 1억 투자했어요. 10% 했는데 매매 락이 딱 걸려서 10년 뒤까지 삼성전자를 사고 팔 수가 없대. 아, 나 1억만 먹고 빠지려고 했는데. 근데 10년 지났더니 그게 얼마나 됐어? 100억이 됐어. 본인은 원하지 않았다니까? 비트코인이 개당 5만원, 10만원일 때 샀다가 해킹당했어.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지갑을 찾았어. 10년 뒤에. 어떻게 됐어, 나? 부자 됐어. 거래를 못하고 한다고 해서 자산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뉴스로, 언론으로, 유튜브로 마구마구 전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1970년 M2 사이즈가 이 정도예요. M2는 뭐예요? 화폐 통화 유통량. 근데 그 중에 10억이 이 정도 포지션이라고 했으면 지금은 10억 포지션이 이 정도예요. 화폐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10억 가치는 쪼그라들고 유동성은 몇 배가 됐죠? 7250배가 됐어요. 이게 현실이야. 그러면 이게 쪼그라들면 되는 거야. 자산이 빠지려면. 쪼그라지겠냐고. 절대 안 쪼그라져. 자, 미국은 빚을 갚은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단 한 번도 국가의 채무는 줄어든 적이 없어요. 가계부채 늘어나면 뭐라고 해도 국가부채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전 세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그 나라들은 어떻게 채무를 갚지 않고 살아나갈까? 화폐 가치를 떨구는 거예요. 미국이 10억의 국채를 찍었어요. 그래서 이 돈을 재정으로 썼어. 근데 이 정도 시간이 지났어. 그 10억의 가치는 여기서 대출을 안 하면 되는데 이만큼 여기서 또 1,000억을, 2,000억을 대출을 쓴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갚을 생각이냐? 아니라는 거죠. 다시 조그맣게 만들면 되니까. 어떻게 해요? 늘려요. 대출을 빌려서 자동차를 사. 감가상각이 일어나죠. 대출을 빌려서 내가 친구들하고 파티를 하고 해외여행을 가. 내가 써서 없앤 거죠. 대출을 해서 내가 자산에 투자해. 그건 뭐라고 부르죠? 우리가 레버리지 투자라고 해요. 레버리지 투자를 단기적인 흐름이 아니라 장기적인 흐름으로 가져갈 수 있다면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에요. 그건 뭐 S&P 500도 마찬가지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뭐든 상관없어. 물론 헤지의 수준은 틀리겠지만. 자, 그래서 지금 주택가격이 잡히려면 역으로 잡히려면 화폐 가치가 올라야 돼요. 오히려 화폐가 가치가 높아지는 순간 자산보다. 그런 시기는 항상 늘 경기 침체 시기예요. 경기가 굉장히 침체할 때 화폐 가치가 오릅니다. 근데 모든 정책이라는 것이 경기 침체를 유도하지는 않거든요. 경기 침체를 이겨내고 호황으로 가려는 게 자본주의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잘 안 와, 이런 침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침체가 있을 땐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지만 침체가 오는 케이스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이해됐죠? 두 번째, 공급 과잉 시기. 너무나 수요 예측을 잘못해서 공급을 어마무시하게 뽑아낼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수요 대비 공급이 많아지다 보니까 가격이 가라앉는 현상이 벌어져요. 이 두 가지가 같이 묶이게 되면 우리는 그걸 폭락이라고 불러요. 하락, 하락 합치면 뭐죠? 폭락. 그럼 현재 시장에서 화폐 가치가 오르고 있는 시장인지를 판단해 봐야 되는 거예요. 판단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매크로적으로. 그렇지 않잖아. 유동성은 늘어나고 있는 시기고 공급을 무지막지하게 때려 넣을 수 있는 시장인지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잖아. 그럼 뭐예요? 답은 여기에 수요 억제책을 쓴다고 해서 잡을 수가 있냐는 거죠. 하수, 구, 탕광촌, 하남, 수지,
구성남, 동탄, 광교, 광명,
구성남, 동탄, 광교,
평촌.
평촌. 자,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면 노무현 때도 이거는 버블 세븐이라고 해서 강남을 규제했더니 강남이 아닌 다른 곳이 풍선 효과로 올라오는 지역 7개를 버블 세븐이라고 불렀어요. 그 지역의 집값이 2.5배까지 순간적으로 탄력적으로 상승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절대 집값이 오를 것 같지 않았던 용인이 막 엄청 폭등적인 폭발적인 상승세를 불러오게 되는 시절이 있었죠. 규제하면 그런 어떤 버블이 생성되는 과정이 생기면서 풍선 효과 때문에 집값이 굉장히 큰 폭으로 광폭의 행보를 보이는 걸 우린 봤어요. 게다가 내가 집값이 떨어지기 어렵다라고 작년에 여러분하고 계속 이야기한 이유는, 물론 강남 비싸다고 내가 계속 얘기했어요. 그죠? 강남 계속 비싸다고 했어. 하지만 강남 외 지역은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이유는 얘가 지금 격차가 최대로 벌어져 있어요. 물론 이 주택지수 안에는 지방이 들어있어서 지방을 빼게 되면 이렇게 정도 그림이 나오겠지만, 아직까지 M2 기준으로 봤을 때 강남은 M2를 오버했고 수도권은 아직 M2 언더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를 수 있는 폭이 아직 더 많고, 이게 오르는 폭이 더 높아지게 된다면 결국엔 이렇게 M2를 뚫고 올라가는 오버플로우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규제까지 해서 오버플로우까지 나오게 되면 우리는 이 시장을 폭등 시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 시장에서 수요 억제책을 쓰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려면 중요한 것은 투기 수요라든가 수요들이 엄청 많은 상태에서 수요를 억제를 해버리게 되면 억제책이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과연 지금 수요가 엄청 많은 시장이었는지 우리는 판단해 봐야 돼요. 현 시장은 이미 문재인 정권 막판에 다주택자를 엄청 나쁜 사람으로 몰아내 범죄자 취급했어요. 범죄자 취급하면서 다주택 규제를 엄청 세게 때려놨다는 거죠. 그래서 보게 되면 취득세 중과, 그다음에 재산 공지시가 현실화, 근데 이거를 윤석열이 유예를 시켜놨죠. 근데 탄핵됐잖아. 그러면 내년부터 어떻게 되는 거야? 유예는 없는 거고 공시가 현실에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죠? 이미 그리고 종부세를 부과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미 이런 규제들이 있는 시장. 그리고 양도세도 중과, 내년 돌아오겠죠, 중과. 그리고 임대차 3법, 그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러 채를 못 사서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똘똘한 한 채. 집이 여러 채 있는 사람은 다 팔아서 한 채. 사람들이 다주택자가 되려 하지 않잖아요. 왜? 이런 규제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실수요자. 원래 이런 시장이었어요. 원래 이런 시장. 마포에 집값 엄청 올랐었잖아요. 저번 달에. 누가 산 거야? 다주택자 산 거야? 이 사람들이 산 거잖아. 그럼 이번에 수요 억제는 투기 세력 억제야, 실수요 억제야? 실수요 억제잖아. 집에 필요한 사람들을 집을 못 사게 만들었다. 맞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안 산다고 해서 집값이 폭락을 해요? 실수요자 시장이라는 건 내가 마포집을 샀잖아. 그럼 마포집을 파는 사람도 다음 갈 집으로 이사를 가는 거야. 그 집을 팔아서 우와 나 돈 벌었으니까 현금 챙겨야지, 이게 아니라고. 팔았으니까 판 돈에 자기 돈을 합쳐서 강남으로 가려는 수요였던 거야. 대치동으로, 압구정으로. 맞죠? 그 수요란 말이야. 결국 현재 시장은 뭐였냐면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이었고, 파는 사람도 1주택자, 사는 사람은 무주택자, 이런 시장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수요억제책을 쓰게 되면 강남 수요가 꺾여서 결국에는 풍선 효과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투기적 수요가 없는 시장에 수요억제책을 쓰는 것은 잘못됐다. 그렇다면 이런 억제책을 쓰게 되면 공급이라도 충분히 줄 필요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국토부 장관 예비 지명자가 뭐라고 했어? 공급은 없다. 결국 공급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박살이 나는 거예요. 원래도 계속 줄고 있었는데 제가 볼 때 아예 박살, 제로, 제로. 또한 지금 대한민국 수도권의 양질의 택지도 사실은 없고, 그리고 건설비도 엄청 오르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고, 인건비도 계속 오르고 있고, 그죠? 인건비, 건축비, 토지비가 계속 오르는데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땅도 없고 계획하는 것도 없어. 자, 그렇다면 머리가 깨인 사람이라면 무슨 생각을 하겠어? 아까 얘기했다시피 피카소 그림. 아, 마지막 신축. 마지막 신축이 강남에서 통했던 시장이었다면 앞으로는 가격이 중가 시장의 마지막 신축들이 빛을 발하겠구나라는 당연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